네, 대구광역시 달성군 구지면 도동서원에 와 있습니다. 아, 선생님 미리 와 계셨네요. 예, 여기는 바로 도동서원의 출입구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수월루라는 곳입니다. 아, 수월루, 강과 달. 아, 운치가 있어요, 그죠? 예. 자, 이 도동서원은요, 바로 조선시대에 다섯 손가락에 꼽히는 아주 어진 선비가 계셨는데, 뭐 이언적 선생, 그리고 퇴계 이황 선생, 1,000원짜리 유명하시죠? 그리고 중종 때 개혁가 조광조 선생, 정여창 선생, 그리고 한헌당 김굉필 선생입니다. 바로 사림의 계보를 잇는 바로 이 한헌당 김굉필 선생님의 제사를 지내고 그분의 뜻을 받들어 후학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지방대학이지 뭐 서원은, 그죠? 향약과 함께 지방사림의 세력의 기반, 우리가 중학교 때 그렇게 배웠어요. 그죠? 예. 자, 이 한원당 김굉필 선생님 스스로 소학동자라고 하고 유학의 가장 기본을 강조하셨던 분인데 아주 걸출한 개혁가 조광조를 제자로 둔, 손꼽히는 분이야. 이분은 뭐 어떻게 제가 뭐 어떻게, 죄송합니다 선생님. 수염이 곧 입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입에 들어가면 이거 진짜가 되는데, 그러면 <laughs> 이거 <laughs> 김굉필 선생님 이거 수염이 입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어쨌거나 수월루에서 내려다 보면요, 저 앞쪽을 보시게 되면요, 낙동강이 기가 막힌 모습으로 굽이쳐 흐릅니다. 잘 안 보이신다고요, 선생님? 아, 네, 보이시죠? 직접 수월루에서 폰카로 찍으신 거예요. 직접 찍으셨죠? 네, 운치 있죠? 네. 그리고 이 뒤쪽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 도동서원을 중건할 때 바로 이 한원당 선생님의 외증손이셨던 한강 정구 선생님께서 기념식수 직접 심으신 바로 은행나무가 무려 400년의 세월을 버티고 있습니다. 와, 난 이렇게 큰 은행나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어른 5사람이 둘레를 껴안아야 될 만큼 아주 굉장히 큰 나무인데요. 와, 이 오래된 나무에서도 새로운 가지들이 막 잔가지들이 막 자라나. 아, 이 제자는 스승보다 나아야 한다는 <laughs> 이 선생님의, 한원당 선생님의 말씀이 들리는 듯합니다. 아, 그 수염이 굉장히 거슬린데 참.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정돈을 하시. 아, 왜 그러세요?
신체 발부 수지.
수지 부모, 수지 부모, 어? 어? 터럭 하나 부모님이 주신 거라서 함부로. 네, 아, 유학의 가장 기본을 강조하신 바로 한원당 김굉필 선생님의 자취를 도동서원에서 저와 함께 <laughs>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선생님 같이 가시죠. 선생님 환주문 보일 겁니다. 들어가시면, 수월로 통과하시면 환주문에서는 고개를 숙여야 돼요. 경건한 마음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올라가시죠.
고개 숙여 환주문을 지나오면 바로 도동서원입니다. 여기가 바로 본당이 있죠. 도동서원. 도가 동쪽으로 왔다. 한원당 김갱필 선생님에 의해서. 그리고 여기는요, 바로 도동서원 아래쪽에 중정당이라는 표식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강당이에요. 김갱필 선생님의 가르침을 이어받은 후학들, 그 제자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곳입니다. 선생님, 흐뭇하시죠? 뿌듯하시죠? 네. 그럼 뭐 좀 어떻게 후학들을 위해서 뭔가 좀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특히나 이 중정당 아래쪽에 여러분들 기단을 보시게 되면요, 와, 굉장히 독특합니다. 색색깔의 돌들이 완벽하게 짜맞춰져 있는데 이건 뭐 테트리스 고수가 와도 이 정도로 안 돼. 완벽하게 짜맞춰져 있어요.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바로 이 김갱필 선생, 한원당 선생의 서원이 세워진다는 소문을 듣고 전국 각지의 제자들이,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 전국 각지의 돌을 가지고 온 거야. 그 돌로 쌓은 겁니다. 그래서 색깔이 제각각이야. 아, 이 자유스러우면서도 완벽함, 탄탄함. 그래서 그 흥선대원군 때 서원 철폐령을 버텼나? 문을 닫지 않았죠. 버텼습니다. 탄탄한 기반을 가지고 있는 도동서원이에요. 그리고 위쪽을 보시게 되면요, 단청 하나 없습니다. 수월루와 다르게 이 선비의 고고함과 검소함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옆쪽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동재와 서재, 거인재와 거의재가 있고요. 뒤쪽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환주문 좌우로 토담이 있습니다. 암키아와 이 수막새를 이용해 가지고 굉장히 아름답게 예쁘게 만들었어요. 아, 이거 우리의 보물이에요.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 한원당 선생은 조선시대 그야말로 선비의 으뜸이었습니다. 조선 오현의 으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황 선생님보다도 위패가 앞에 있어요. 가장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되는 분이야. 정몽주로부터 해가지고 길재, 그리고 김숙자, 김종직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김갱필 선생은 그 이후에 조광조라는 걸출한 선비 개혁가를 제자로 두시게 되죠. 그러니까 그를 흠모하고 따르는 선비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하지만 어렸을 때는요, 굉장히 거침이 없으셨답니다. 꼬마 왈패라고 불렸대. <laughs> 왜냐하면 형제가 있었지만 일찍 다 돌아가시고 외동으로 자라나십니다. 아, 이 귀한 독자니까, 저처럼 독자니까 얼마나 그냥 까칠했겠어. 그지? 천방지축이지 뭐. 이 소학동자라고 불렸던 분이 어렸을 때는 천방지축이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어머님의 가르침을 받고 나중에 김종직 사림의 영수와 만나게 되면서 그의 제자가 되게 되면서 바로 이 김갱필 선생님은 소학동자를 자처하면서 유학의 가장 기본 소학을 30살까지 끌어안고 사십니다. 다른 책은 잘 안 봐.
이 유학의 가장 기본인 소학을 강조하게 되면서 그 기본에서 나오는 그 탄탄한 그 말씀, 그 탄탄한 훈화, 그걸 듣기 위해서 그냥 전국 각지의 유생들이 그를 흠모하는 제자들이 그냥 밀물처럼 도동서원으로 오지 않았을까요, 선생님? <laughs> 네, 하지만 그 말로는 조금 비극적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 강력했던 왕권의 시기. 우리 감독님이 어디 가셨지? 동미박 감독님, 딱 동비박 감독님처럼 생긴 연산군이라는 군주가 있었죠. 이 연산군은 어때? 자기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가지고 그 장애물들을 그냥 제압했던 강력한 절대군주 아니겠습니까? 뭐 훈구, 사림 가릴 것 없이 특히나 사림을 싫어했습니다. 왜냐? 강력한 왕권을 구현하는데 사림들은 자꾸 바른 말을 하니까 그러면 안 돼요, 전하 이러니까. 그래서 뭐 가정 꼬투리를 찾다가 보니까 바로 뭡니까? 이 김갱필, 한원당 김갱필 선생님의 스승이었던 김종직 사림의 영수입니다. 바로 이 김종직 선생이 쓴 조의제문. 뭐 연산군과는 관계없는 얘기고요. 연산군의 할아버지였던 세조의 왕위 찬탈을 살짝 비꼰 내용이야. 그걸 끄집어내 가지고 아니 우리 할아버지를 욕해 이러면서 바로 연산군은 피해 복수, 바로 사화를 펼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무오사화인데요. 바로 이 무오사화 때 김갱필 선생은 김종직 선생의 제자였단, 수제자였다는 죄목으로 유배를 떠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유배지를 전전하다가 끝내는
갑자사화 때.
참형을 당하게 되죠. 참형이라는 것은 목이 잘리십니다. 이 참형을 당하게 되면요, 목이 잘리다 보면 이 긴 수염이 함께 잘리게 되는데, 또 이 김갱필 선생님은 이 처형장으로 가시면서도 뭐 거침이 없어, 거리낌이 없어. 의복을 정돈하시고 수염을 정돈해서 입속으로 말아 넣으십니다. 선생님, 수염 드실 시간입니다. 바로 저렇게 입속에 말아 드시고 한 말씀 내뱉으셨죠? 신체발부 수지 부모님이 주신 털 하나 다치게 할 수 없다. 그렇죠. 아, 선생님 진짜처럼 하지 마세요. <laughs> 우리가 하면 우스꽝스러워. <laughs> 네, 바로 유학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라고 할 수 있는 효행을 죽을 때까지 강조하셨던 그 선생님의 꼿꼿한 선비 같은 기상, 바로 이 도동서원에서 후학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선비란 자고로 기본에 충실해야 한다. 바로 기본적인 모습을 이 후학들을 위해서 행하시고 계시는 이 선생님의 이 모습, 아, 아름답지 않습니까? 선생님, 그 위쪽에, 요쪽에 모래가 많이 쌓였다.
<laughs> 둘러보십시오. 이리 오세요, 선생님. 잠깐, 잠시만, 제가 잠깐. 아유, 죄송합니다. 네, 조심하시. 선생님, 아, 그 사당으로 숨지 마세요. 그쪽으로, 그쪽 사당으로 가지 마세요. 그 사당으로.